대부분의 그 인원들, 조직들이 좀 많이 열려 있어요. 모르겠어요. 이제 보통 우리가 정용이라는 걸 갖고 그 문화라는 것들 많이 평가하잖아요. 그래서 옛날에 이제 학교, 고등학교 뭐 이런 걸 예를 들면 뭐 교복을 입고 다니는 학교, 사복을 입고 다니는 학교. 저희는 제가 원래 청바지에 티셔츠 입고 다니는데 오늘 이 자리 때문에 이렇게 한번 입어봤어요. 그래서 그 옷차림에서도 볼 수 있듯이, 그리고 저희는 호칭이라는 것 자체가 없어요. 그냥 님, 뭐 CEO한테도 님, 뭐 CMO 부사장한테도 님, 저한테도 님, 저희 막내한테도 님. 수평적인 그런 그 호칭으로 이렇게 불렸을 때, 물론 이제 그렇다고 이렇게 거의 맘먹고 이런 분위기는 아닌데요. 사람의 사고가 되게 평등할 수 있다라는 거 요즘 되게 많이 느껴요. 제가 회사를 들어온 지도 한 12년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12년을 다니면서 정말 한 10년 전에 그때만 해도 소위 말하는 군대 문화, 까라면 까지 뭐 이런 문화들 그때 되게 많았는데, 지금은 뭐 그냥 같이 이렇게 서로 하다가 얘기하다가 막내랑 저랑 이렇게 뭐 티격태격 싸우다가 주먹질은 안 하고, 대신에 이제 뭐 거기서 이제 결정 날 거여서 나중에는 내가 그래도 팀장이니까 이렇게 가자 뭐 이런 식으로 서로 얘기할 때도, 만약에 팀장님 팀장님 하고서 또는 뭐 부장님 부장님 이렇게 호칭을 하고 그거를 뭐 대화를 이어갔다면은 오히려 팀장의 사고에서 아니면은 막내의 사고에서 이렇게 좀 좁힐 수 있는데, 그런 부분이 넓게 좀 뚫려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. 뭐 남의 직종이랑 비교하는 건 좀 웃기지만은 금융권이나 이런 데랑은 딱 비교하면은 거의 그 반대 속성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성이 많기 때문에 안 좋은 것들은 있어요, 분명히. 저희는 특히나 이제 마케팅에 있어서, 그리고 PM이라는 집단, 그 화장품을 만드는 그 팀들이 이렇게 모여있는 PM이라는 조직에 보면 여성들이 훨씬 많아요. 아, 빠르시네요. 한 80% 정도 이상이 여성분들인데, 스스로 성적 minority라고 이렇게 부르고, 저희가 한 요새는 그 월 단위로 안 하는데 재작년까지만 해도 월 단위로 남자들끼리만 모여서 술 먹었었어요. 아쉬운 것들도 사실 있잖아요. 회사에서 이렇게 하드웨어를 보면은 여직원 휴게실은 있어도 남직원 휴게실은 없다는 거.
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밖에 나가서 추위에 떨면서 담배를 피워야 된다는 거, 그런 거 정도? 예전에는 사실 총무팀에 그 컴플레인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그냥 웃자고 한 얘기예요. 남자 화장실은 비데가 없었단 말이에요. 아니 TV에서도 사장님한테 비데 놔달라 그러는데 <laughs> 어느 날 그 남자 화장실에도 비데가 생기더라고요. <laughs> 확실히 그런 건 있죠. 이제 저희가 보는 소비자들의 대부분이 여성이다 보니까 회사에서 아무래도 여직원들에 대한 그 후함이 좀 많아요. 남자로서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에요.